이번 주 이슈.
네, 교수님. 사건이 많네요.
우리가 한 여러 꼭지 했네요.
아, 사건이 많아요, 교수님.
근데 진짜 저번 주에 사건 많았어요.
너무 많아요, 교수님.
제일 컸던 거, 뭐 각 신문마다 이렇게 났더라고요. 신변보호 여성의 어머니 살해한 거, 구속영장했다.
네.
스토킹 처벌법 허점 도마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근데 이거 기사 제목이 잘못된 거예요.
잘못됐네요.
이거 스토킹 범죄 아니에요.
그죠? 이거.
이게 이제 기사가 좀 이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30대 여성이 서울 중구에서 살해되고 나서 그 이후에 또 이제 이런 일이 생겼다 이 얘기거든요.
네. 네.
김태현 스토킹 살인 사건은 저희가 한번 다뤘고요.
네.
이 송파경찰서가 21세 여성의 어머니 49살이네요.
네.
그분을 살해하고 또 남동생 13살, 이 중학생인데 중상을 입힌 그 이모라는, 이거 악마예요, 이런 새끼는.
네. 네.
26살 먹은 놈.
나쁜 놈이에요.
이놈을 살인 및 살인 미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 이제 했죠.
네.
이제 그랬는데 요게 아마 잠실에 있는 그 무슨 빌라 4층에 들어가갖고 엄마하고 남동생을 찌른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정작이 그 여성, 그 딸은 집에 없어갖고 화를 면했다 이제 이렇게 된 거거든요.
네. 네.
신변보호를 요청했던 여성의 가족 어머니하고 이 남동생을 찔렀다 이제 이건데, 신변보호 요청을 했는데 신변보호를 제대로 못했다는 식으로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네. 네.
근데 물론 뭐 궁극적으로는 맞습니다, 이게. 근데 문제는 신변보호는 누구를 했어요?
그 여성을 해야죠.
여성을 신변보호, 여성이 신변보호 요청했고, 물론 더 나아가서는 가족들한테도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경우에는 가족도 신변보호 요청 대상자에 속한다 하는 규정은 있어요.
네. 타겟이 여성이니까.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그거는 스토킹 처벌법에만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 경우 이 사건은 뭐냐면 성폭행 사건입니다.
음.
성폭행 사건, 성폭력 특례법에는요, 신변보호 요청 관련해서 가족까지 신변보호 요청하라는 규제 조항 자체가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자꾸 지금 보도에 뭐 그렇게 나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거 제도의 어떤 허점 문제점을 찾아야 될 입장이지, 이게 지금 저 잘못 알고 신변보호 요청을 했는데 신변보호가 안 됐다 하는 식으로 이게 보도가 나면 팩트를 국민들이 잘 모를 뿐, 오해할 뿐더러 그 제도 개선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교수님 좀 하나만 말씀드리면, 뭐 경찰이 여기서 잘했다 잘못했다를 좀 떠나서 일단 사건이 터졌을 때 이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1차로 사회적 비난을 받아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거는 맞죠, 1번. 네.
근데 언론의 내용을 제가 가끔 인터뷰를 거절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범인이 왜 나쁠까요?
음, 음,
범인이 왜 나쁘게 했을까요? 교수님 어떻게 처벌받아야 되나요? 이런 사람 진짜 뭐 진짜 쓰레기 아닌가 이렇게 기자 물어봐요. 그럼 전 답변할 수 있죠.
음, 음,
그 사람이 왜 나쁘고 정말 사회적으로 왜 격리돼야 되는지 이유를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 질문을 할 때 경찰이 왜 보호를 안 해갖고 이 사람이 죽었을까요 하면서 가해자가 쏙 빠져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상하게 돼 있어요. 음.
예.
그게 화나는 일이기는 해요, 사실.
예, 예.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냉철하게 말씀드리니까 오늘도 제가 인터뷰 이거 관련해서 들어왔다가 제가 인터뷰를 좀 안 하겠다고 그랬거든요.
음, 음,
왜 그러면 거기도 질문하는 요지가 뭐냐면 경찰의 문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적을 해달래요.
음.
근데 제가 얘기한 게 사람을 둘이나 죽이려고 가서 칼부림을 한 애가 나쁜 사람이지, 기자님. 그 경찰이 그거를 뭐 안 잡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신변보호는 여성을 대상으로 이제 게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경찰에 대해서 이게 포커스를 잡으면 어떡하냐. 얘에 대해서 나쁜 걸 먼저 얘기하려면 내가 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기자 입장에서는 좀 기분이 나빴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계속 사건 터지는 걸 보면서 경찰도 반성을 해야 돼요. 반성을 해야 되지만 그 기본적으로 경찰이 살인범은 아니잖아요.
그게 이제 문제는 스마트워치를 지급했죠, 그 여성한테.
아, 지급에도 지금 현재 그 위치가 핸드폰도 잘 안 맞는 상황인데.
아니 근데 그 여성한테 스마트워치를 지급을 해가지고 그 여성의 신변보호 대상자로 그 여성이 분류가 된 건 맞아요.
네.
그 여성이 공격을 당했다면 이유 여야를 막론하고 경찰은 이제 입이 100개 1000개라도 할 말 없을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 경우는 사실은 실질적으로는 이 여성이 아니에요. 가족이 공격을 당했는데 그것도 안타까운 일이죠. 또 희생을 당했으니까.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어디에서 찾아야 되냐면 이 여성이 이 남성을 신고를 한 건 아마 대구 쪽에서 신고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대구에서 신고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때 신고할 때 신고 내용은 성폭력이에요.
네.
근데 동거하던 중이었어요, 두 사람이.
네, 네, 네.
동거하던 중이었던 사람이 성폭행을 당했다고 신고하니까 대구 경찰들이 가가지고 현장에서 조사를 했겠죠. 당연히 조사를 해서 여성은 성폭행을 당했다.
네.
남성은 아니다. 합의에 의한 성관계다. 이제 이렇게 주장했겠죠.
네, 네.
그러면 이거 강간범죄니까 이놈을 구속시켜가지고 막았었으면 이런 일이 안 생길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동거 중인 사람들 둘이서 동거한다는 개념이 중요해요. 동거 중인 두 사람이 여성은 성폭행 당했다고 그러고 남성은 합의에 의했다고 얘기를 하면 그 방을 비추는 CCTV가 없는 이상은 경찰이, 이건 경찰을 마치 변호하려고 내가 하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네. 네. 네.
경찰의 입장에서는 그건 면밀히 관찰할 필요가 있어요. 누가 거짓말하는지 상반되면.
다툼의 여지가 있는 거죠.
다툼의 여지가 있으니까.
법률적으로.
그러니까 구속 못한 거예요.
법률적으로. 네.
그건 영장신청 내가 생각할 때는 그 상태에서 영장신청 해봐야 영장 발부도 안 돼요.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네, 안 나와요. 저.
아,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라면 일단은 위협을 가하니까 신변보호는 요청하니까 그러면 스마트워치를 지급한 건 맞아요. 그러나 이제 여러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 위험성이 있으면 그 사람을 저 구치소나 유치장에 임시 영치할 수 있지 않느냐. 왜 그런 거 안 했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요, 성폭력 특례법에는 없어요.
법을 만들어 좀 하죠.
그런 조항이.
법을 만들어 좀 하죠.
오로지 임시 감치, 임시로 그 잡아 구치소나 유치장에 가둘 수 있는 거는 스토킹 처벌법에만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사건은 신고가 성폭력 특례법으로 됐단 말이에요.
네.
스토킹 처벌법이 아니고.
네. 네.
이 경우라면 임시로 그 사람을 가둬놓을 수 있는 법적인 그 근거가 없어요.
그냥 그러니까 혐의가 인정돼서 구속영장 나오는 거밖에 없어요.
그렇죠. 구속이냐 불구속이냐 그거를 다 조사해가지고 구속시키든지 불구속시키든지 하는 게 절차지.
예, 성폭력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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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이제 그 사이에 불안하니까 스토킹, 그 사이에 불안하니까 신변보호 좀 해주세요 하니까 스마트워치를 그 여성한테 지급한 건 맞아요. 그러나 가족까지 이제 지급할 정도의 어떤 그건 없었고, 그 다음에 법적 근거가 임시로 잡아둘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건 법의 문제라고 봐야 돼요.
네, 법의 문제로 봐요.
그런데 이거를 이상하게 뭐 성폭력으로 신고된 거를 스토킹 처벌법에다가 그 빗대가지고 신변보호 안 됐다고 비난하는 식으로 가니까 좀 억울해할 수 있어요. 이건 경찰 입장에서.
네, 억울해 할 겁니다.
경찰을 내가 변호하고자 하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여기 언론이 이런 식의 보도 태도를 가지면 이걸 어디를 위해서도 내가 볼 때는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네.
신변보호 관련돼서 피해 가능성이 있다는 것만으로 이 사람을 입감 조치할 수 있나요?
없죠.
가능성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가해자 피해자 이 분리할 수는 없어요, 이거.
법에 안 돼 있어요.
예.
현저한 위험이 보여야 되는 건데 현저한 위험은 집 앞에서 칼춤을 추든가 화염병을 던지든가 이 정도 돼야지 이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요. 네, 참 이게 답답한 일이에요.
이게 참 문제 답답해요. 그래서
이거를 성폭력으로 신고한 사건을 스토킹 처벌법에다가 잣대를 들이대가지고 긴급 응급조치하고 어떤 별리시키는 조치를 안 했다고 얘기를 하면 이건 답답해지는 거죠. 법적 근거가 없어요. 성폭력에는 그 규정에 어디에도 저 긴급하게 이 사람을 일단 잡아다가 임시로 영치하는 그런 규정이 없어요. 네, 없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맹점은 동거예요.
네.
만약에 일반 여성과 남성인데 일반 여성이 아, 저 사람이 나를 성폭행했어요 얘기하면 아마 경찰이 눈깔 까뒤집고 잡아놓고 어떻게든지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동거관계에서 이제 이를테면 그래요. 부부간에 같이 한 집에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마누라가 나 남편한테 성폭행 당했다고 원치 않는 강제 성관계 당했다고 신고를 하면 경찰이 출동하겠죠, 당연히.
네.
근데 남편 불러다가 물어보니까 무슨 소리야, 우리 부부인데 합의에 의해서 성관계한 거예요. 무슨 강간이에요 하고 따지면 경찰이 신입니까?
양쪽 내용 다 봐야죠.
이건 양쪽 얘기 다 들어보고 면밀하게 조사해봐야 되잖아요.
네.
이게 그 과정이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기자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그 성폭력 특례법 관련된 것도 임시 잠정조치라든지 이런 거를 그 부수적으로 집어넣어서 이 경우에도 임시로 떼어놓고 영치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면 몰라도 스토킹 처벌법을 성폭력으로 신고된 거를 스토킹 처벌법의 그 법규에 의거해서 응급조치 안 했다고 얘기를 하면 이건 답답해지는 거죠.
제가 그래서 그 기자님한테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그 기자님 설득이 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법을 잘못 잡았네요. 이러시더라고요.
예, 법을 잘못 잡았어요, 이거는.
예, 이게 줄거리를 잘못 잡으신 거라고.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그냥 뺏기기 하니까 요즘엔 기자들도 그냥 하나 뭐 내면 뺏기기 하는 게 나쁜 놈들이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예.
솔직히 기자가 남의 거 뺏기기 하는 놈은 그 기자도 아니에요.
네. 저도 설명을 그렇게 했습니다.
응?
그리고 교수님께 이거 좀 말씀드리는 게 청취자분들 이런 거는 진짜 처벌을 강력하게 해야 돼요. 예, 지금 이 사건 같이, 예.
예. 이 새끼 이거 이놈은 이거는 내가 볼 때 이런 걸 사형시켜야 돼요.
이게 사형이에요, 이게 사형.
이런 놈을 사형시켜야 되는 거예요, 진짜.
예, 예, 인권이고 뭐 없어요.
이런 쓰레기 같은 놈의 새끼 말이에요.
세상에 13살이면 중학교 1학년이나 초등학교 6학년짜리인데 얘가 무슨 죄가 있다고 세상에 중상을 입혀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지금 장애가 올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다쳐가지고.
천하의 죽일 놈의 새끼지 말이에요. 돌아가신 분도 49살에 불과해요.
말이 돼요, 이게.
응? 굉장히 중요한 얘기 아까 염 교수님 하셨어. 우리 사회의 언론은요, 범행이 일어나면 일단 그 어떤 그 비난의 어떤 그 이 강도, 비난의 우선순위는요, 가해자한테 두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지 예방이 돼요, 교수님.
그러면 그래야지 참 범죄를 저지르니까 엄청나게 사회적으로 내가 비난받는구나 하는 인식이 있어야 되는데 꼭 그거는 빼버리고 범인은.
예, 사회. 예, 맞아요, 맞아요. 경찰.
그러면서 맨날 범죄자의 인권만 한다고 떠들면서도 범죄자에 대한 비난은 어느 정도 사라지고 무슨 뭐 저 그 사법기관에다가 요만한 트집 잡아가지고 거기 물고 늘어지게 하는 식으로 기사 쓰는, 내가 볼 때 대한민국 지금 최근에 어떤 기자들은 기자로서의 어떤 직업 정신이 있는지 여부를 좀 의심스러워요, 진짜.
네. 네. 제가 다시
물론 절대 다수는 잘하고 있지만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강력하게 사회적 비난이라는 거는 일종의 또 형벌이잖아요, 교수님.
그러면
그러면 언론에서 그쪽에 집중해갖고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나쁜 사람이고, 또 일부 언론에서는 아시겠지만 경찰에서 공개하기 전에 저희가 알 권리가 있고 이 사람에 대해서 사회적 징벌을 해야 되니까 저희 언론사에서 명예훼손을 각오하고 신상 공개합니다. 이런 언론사들도 있잖아요, 용기 있게.
그러니까요.
예, 그런 노력을 해야지. 이건 좀 그러네요.
스토킹 처벌법에도 신변보호 조치가 피해 당사자한테만 적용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요거는 좀 좀 바꿔가지고 그 집에 언제든지 이 사건처럼 침입할 수 있으니까 그 신변보호의 어떤 범위를 가족까지도 좀 확대해 줬으면 좋겠다 해서 확대한다든지 뭐 이런 제도적인 이런 거를 빨리 그 보완해야 된다.
네, 다 개정해야죠. 네. 네.
또 성폭력 그 관련돼 가지고 남녀 관계잖아요.
네.
그거 관련돼서도 신변보호 이 조치의 하나로 스토킹 처벌법처럼 경찰이 판단해서 임시로 유치장에 입감할 수 있다.
음.
뭐 이런 내용을 좀 신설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보도가 나는 게 맞아요.
네.
이거는 경찰한테 없는 법을 적용해 가지고 하라고 하는 얘기하고 같아요.
네.
성폭력에는 그 응급조치 할 수 있는 그 어떤 그 법적 근거가 없는데 그거 안 했다고 비난을 하면 답답하죠, 이건.
그러니까 경찰의 그 통제, 그 경찰 통제라는 용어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경찰이 이제 일부 이제 동남아시아 국가들 같이 막 길거리에서 막 마약범을 사살한다던가 뭐 이런 사례들이 자꾸 발생하는데 경찰 같은 경우는 민간 영역에서 유일하게 총기를 들고 있는 무장 집단이에요. 그래서 경찰을 통제를 잘 해야지, 잘 그러니까 쉽게 부려야 되는 거죠. 공직 집단으로.
그렇죠.
그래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경찰 통제를 잘할 목적으로 법에 있는 것만 하고 법에 있는 이외의 건 하지 말라는 이런 게 강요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럼 당연하죠.
예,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게 도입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다 못하게 된 상태에서 이거 해봐, 이거 해도 돼, 이거 해도 돼 여는 상황인데 그 과정에서 지금 피해자가 자꾸 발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경찰에서도 좀 이거 제가 하나 말씀드린 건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저희가 좀 하고 싶은데 이게 지금 입법의 미비로 불비로 인해서 저희가 좀 접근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입법적인 로비 작용에 대해서 경찰도 좀 이제는 얘기해도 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적극적으로 나서야죠.
적극적으로 나서야 돼요. 예, 법이 없어서 안 된다는 얘기.
이때 대구 경찰이 사실상 이거는 피해자를 저희가 임시로 감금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어서 저희가 할 수 없습니다 하는 내용도 얘기를 해야 되고요.
아, 이건 얘네도 욕을 먹더라도 브리핑 해야죠.
아니 그리고 만약에 그 경찰이 스토킹 처벌법에는 있는데 성폭력에는 없으니까 한번 그래도 내가 한번 해볼까? 그 받아들이지도 않아요.
예, 안 된다.
법적 근거가 없는데 아예 되질 않습니다.
영장이 안 나오는데.
그 월권이에요.
네, 월권이에요. 예.
그렇게 만약에 저 대구 경찰이 성폭력 그 가능 신고된 놈이 위험하다는 거를 자기 임의로 판단해갖고 그 사람을 강제로 끌어다가 유치장에 입감시키면 입감에 되지도 않을 뿐더러 입감시키는 순간 불법 감금이에요.
네, 네. 네.
스토킹 처벌법에서는 가능해요.
네.
지속적으로 쫓아다니는 놈은 경찰이 판단해서 임시로 유치장에 입감할 수 있어요.
맞으세요. 예, 예. 네.
그건 법의 근거가 있으니까.
네.
근데 성폭력 사건을 입감 임시조치 안 했다고 얘기를 하면 경찰한테 법을 위반해서 불법 감금하라는 얘기하고 같잖아요.
그렇죠.
결과는 비극적으로 끝났고 아쉽지만 없는 법규를 적용해가지고 안 했다고 그 기사를 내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 갑갑해요.
네.
내가 생각할 때는 사건 기사를 쓰는 이 기자들은 법학을 좀 이수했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 법 적용은 좀 잘못됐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네.
이게. 이거 절대 무슨 경찰이 잘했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네.
잘한 것도 잘못한 것도 없어요. 이건 뭐 내가 볼 때.